그때 당시 그거는 저는 우와, 이야, 설마 했는데 이게 나오네? 이게 그러고 나서 생각 드는 거는 이 사건에만 이렇게 세게 나올 것인가, 아니면 앞으로도 이런 종류의 사건에는 이렇게 형이 세게 나올 것인가, 그런 게 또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많이 놀랐어요. 이야, 이게 이렇게 나와? 야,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충격적인 형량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법사이다 박중광 변호사입니다. 형사 전문 변호사로 10년째 활동하고 있습니다.
조주빈은 다리에 키 크는 수술 받은 상태였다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예, 사실입니다. 검거 당시에 받은 게 아니라 그 이전에 이제 받았고요. 받고 이제 활동이 가능한 상태였죠. 키 크는 수술 받으면 활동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미 회복이 다 돼서 이제 걸어 다닐 수 있는 수준이었으니까 회복이 다 된 상태였죠.
그러면은 그게 어떻게 보면 콤플렉스가 있기 때문에 그 나이에 대해서도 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 콤플렉스가 좀 실제로 봤을 때 어느 정도였었어요?
콤플렉스 자체가 이렇게 얘기할 때 드러난다기보다도 자기가 저지른 행동에 대해서 이제 큰 죄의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이제 약간 일반인들보다는 모자란 모습을 보이죠. 예컨대 이런 거죠. 나한테 당한 피해자들은 내가 띄워놓은 스폰 광고를 보고 자발적으로 자기네들이 사진을 찍어서 보낸 사람들이라고. 근데 왜 이렇게 나만 비난하는지 모르겠다고, 이런 식인 거죠.
텔레그램에서는 왕처럼 굴었잖아요. 막상 접견실에서 실제로 봤을 때 첫인상이 어땠습니까?
자신감 있게 나왔었어요. 위축되어 있다기보다도 자기가 뭔가 되는 것처럼 그런 범죄자의 자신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보통은 그러지 않거든요. 보통은 다 멘탈이 깨져 있고 위축돼 있는 듯한 모습을 많이 보이는데, 조주빈 같은 경우는 위축돼 있는 모습보다도 너희들을 위해 내가 썰을 좀 풀어볼게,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얘기를 내가 제공해준다. 그래서 그 안에서도 아버지를 통해서 자기 이야기를 블로그에다 올리거나 이렇게 했던 적이 있었죠. 그래서 문제가 됐던 적이 있었는데 자기 얘기하는 걸 참 좋아해요.
되게 컨텐츠 거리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예, 자기 자신을 하나의 이제 콘텐츠로 생각하고 콘텐츠를 만들어서 팔아서 수익을 올릴 생각을 저랑 만났을 때에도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 경험을 글로 써가지고 콘텐츠로 만들어가지고 자기는 돈을 벌고 싶다, 그 얘기를 했었어요.
변호사님께서는 조주빈을 악마라기보다는 관종이라고 하셨어요. 전 국민한테 욕먹는데도 그 관심을 즐기는 거예요.
그죠. 저는 이제 언제 느꼈냐면 조주빈이 이제 이은해한테 편지를 보냈잖아요. <laughs> 그때 새삼 그전에는 이제 관종이다라고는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은데 이은해한테 편지를 보내는 거를 딱 제가 보고, 공교롭게도 그 두 개 사건 제가 다 연관이 있죠, 깊게. 그래서 도대체 조주빈이 이은해한테 편지를 보낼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이제 나름 자신의 경험을 이은해한테 알려줘서 이은해가 자기 변호를 잘 할 수 있게끔 도움이 되게끔 해주고 싶었나 봐요. 근데 그거보다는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가 주목받는 거를 더 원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 약간 이런 관심 같은 걸 바라게 되는 게 사실 결핍이잖아요. 근데 이 결핍이 키가 작다고 이렇게 무시당하니까 결핍이 생겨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그렇게 해석할 여지는 충분히 있는데 결핍이 없는 사람은 없잖아요. 누구나 다 자기 나름의 결핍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결핍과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내 안에 있는 그 결핍이라는 친구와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그 사람의 삶의 질과 사회적 성취나 개인적 성취에 영향을 참 많이 끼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친구는 반사회적으로 영향력을 이제 발휘한 것 같습니다.
밖에서는 키가 작다고 무시하니까 온라인에서 갑질하고 싶었던 걸까요?
그럴 수 있죠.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자기가 뭔가 공급자가 되는 거를 즐겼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원하는 서사, 컨텐츠를 내가 사람들한테 제공해 줄 수 있다. 박사 방을 만들었잖아요. 많은 사람들을 초청해가지고 자기의 전리품을 보여줬잖아요. 그런 거를 즐기는 인물이죠. 그거 자체를 즐긴 게 상당 부분 범행의 원인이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일종의 이제 자기가 무대 위에 올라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을 것 같다고 저는 추측을 해봅니다. 무대 위에 올라가면 많은 사람들의 집중을 받잖아요. 가수가 무대 위에 올라가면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원하는데, 조주빈 같은 경우는 범죄자로서 박사방이라는 무대에서 자기가 그 안에 들어온 수십만 명의 사람들한테 자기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이제 그렇게 나름 만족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열등감 덩어리잖아요, 결국에는. 그 열등감 덩어리인데 겉으로는 아닌 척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제 그런 쎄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어떻게 될까요?
열등감 자체도 크게 뭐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도 열등감이 있으니까요. 누구나 다 열등감이 있죠. 근데 이제 열등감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의 문제인 거죠. 저는 그냥 단순하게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나와 남은 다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타인의 고통은 나의 고통은 아니에요. 열등감도 고통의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의 고통에 저는 공감을 한다는 게 그닥 그렇게 큰 의미로 다가오지는 않아요. 근데 고통에 대한 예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장례식장에 가면 예의를 차리려고 하잖아요. 막 그 유족만큼 우리가 슬프지는 않지만 그런 자리에 가서 태도를 보여주려고 하잖아요. 존중하는 태도, 상대방의 고통을 이해해주고 그냥 바라봐 줄 수 있는 태도를 가지려고 노력을 하는데, 상대방이 나의 고통에 대해서 내가 너무 고통스럽고 정말 힘들고 그런데 날 보면서 웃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나는 그런 사람하고 같이 안 해요. 그런 사람하고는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끊어야 되겠죠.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아유, 쌤통이다. 그죠? 우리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적어도 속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어. 그거는 예의는 아니지. 그거를 아, 난 솔직해서 라고 포장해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고통에 대한 예의가 없는 사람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42년 징역을 받았잖아요. 조주빈이 그 형량을 듣고 난 뒤에 어떤 표정을 지었는지 혹시 보셨나요?
자기는 이렇게 어떻게 40년을 사냐고, 자기는 못 산다고 그 얘기했던 거는 기억이 납니다. 통칭해서 이제 n번방 사건에 여러 범인들이 있잖아요. 갓갓이라든지 다른 독립적인 n번방 범죄자들이 있는데, 조주빈은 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범행 수법 자체는 강도가 조금 약해요. 제일 악랄한 사람 따로 있는데 그 사람이 징역 20년 좀 넘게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불만을 좀 토로했죠. 쟤는 징역 20몇 년 받았는데 내가 왜 40년 넘게 이걸로 감옥에 있어야 되는가. 핀트가 어긋났죠. 핀트가 어긋났는데, 왜냐하면 n번방이 유명한 게 그런 사건이 없었잖아요. 이전에. 박사방 사건이 n번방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건이고, 이걸 통해서 어떤 새로운 사회적 기준이 생겼거든요. 사회적 기준이 된 사건이에요. 성범죄를 엄히 처벌하겠다라는 어떤 사회적 기조를 보여준 사건이거든요. 깜짝 놀랐죠. 저도 이거 처음에 할 때 20년에서 30년 사이로 나올 것 같다고 방송을 찍은 적이 있어요. 비슷한 사건에 다른 사람들은 그 정도 나왔죠, 실질적으로. 근데 조주빈은 징역 40년이 나왔으니까, 합쳐서 이제 43년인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어마어마하게 강하게 나온 거죠.
형량이 커진 이유가 이 조직의 장이어서 42년이라는 형량을 부여받은 거예요.
그죠? 전체 범죄에 대해서 가장 큰 책임을 가지고 있으니까 양형이 가중이 된 건데, 사실은 저는 범단이라고 하는 게 테크니컬하게 그냥 범죄단체 조직죄를 넣었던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은 해요. 범죄단체를 어떻게 볼 것이냐 시대마다 달라지는데요. 조주빈이 범죄단체를 만든 정도의 그런 인물은 아니었던 걸로. 요번에 자경단 그 목사 김녹완인가요? 그 친구 같은 경우는 무기징역이 나왔는데 범죄단체 조직죄는 무죄가 나왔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박사방 이후로 정립된 양형과 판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 거고요. 조주빈 같은 경우는 최초의 사건이니까 사실상 여러 고민이 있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전까지는 형량이 그렇게까지 세지는 않았던 걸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 제가 처음 변호사가 됐을 때 벌금형으로 끝났던 게 지금은 뭐 징역 5년 이상 나오는 곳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형량이 말도 못하게 세졌어요, 사실. 성범죄 한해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실질적인 형량이 가장 높은 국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10년이란 기간 동안 성 관련된 도덕적 규범이 엄청 올라간 거네요.
그죠. 이제 왜냐하면 성범죄가 디지털 범죄화 되면서 이제 확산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게 어마어마하게 양형이 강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대체적으로 여성 피해자들이 많은데, 여성 피해자들이 이런 동영상들이 퍼지게 되면 안 좋은 선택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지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사회에서 용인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실적으로 살인죄보다 더 무겁게 처벌하는 것이 아닌가.
그 조주빈 옆에 있던 공범들도 좀 다 비슷한 부류들이었잖아요, 사실. 좀 달랐던 점들이 좀 있었을까요?
덜 관종인 거는 확실해요. 조주빈은 확실히 관종이었어요. <laughs> 이렇게 사람들이 주목하고 자기한테 관심 가져주는 걸 되게 좋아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감옥에서부터 계속 이슈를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다 나름의 어떤 스토리가 있었던 것 같고, 조주빈 같지는 않았죠. 조주빈은 그 안에서도 차별되는 어떤 나름의 스토리가 있는 사람이고, 나머지는 그냥 호기심에 한 발 한 발 담그다가 이제 깊숙이 들어와서 그렇게 된 사람들이죠.
그러면은 반대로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주빈은 죄책감이 없는 사람인데 다른 이제 공범들 같은 경우에는 죄책감이 있었다라는 해석이 되거든요, 저는.
그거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같이 재판받았던 사람들 중에 일부는 검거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사람이 정말 조주빈 피해자가 맞는지 이제 확인하고 또 너 피해당하고 있다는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접촉했다가 이제 검거가 된 유형도 있거든요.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의 죄책감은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감옥에 있는 조주빈이 아직 자기가 억울하다고 생각을 할까요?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조주빈 얘기를 하면서 항상 했던 말이, 조주빈이 그때 당시 자기와 비슷한 행동을 한 사람이 자기보다 10년, 20년 낮은 형을 받는 걸 보고 억울하다고 생각을 했을 수는 있어요. 실제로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근데 제가 항상 하는 말들 중에 하나가, 조주빈 다시 재판받으면 그 형이 나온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다시 재판받으면 그 형보다 더 무거운 형이 나올 거다 라고 얘기를 해줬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최근에 자경단의 목사 김녹완이라는 사람이 1심에서 무기징역을 받았죠. 조주빈 다시 재판받으면 충분히 무기징역 받을 수 있어요. 그게 최초의 사건이라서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는 그 정도 범죄에 대해서는 형법상 유기징역 중에서도 가장 무거운 40년, 50년이거나 무기징역을 내리는 나라가 됐습니다.
지금도 방구석에서 제2의 조주빈을 꿈꾸는, 아 나도 조주빈처럼 해볼까? 하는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현실적인 경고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는 성범죄에 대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한 처벌을 내리고 있습니다. 미국은 회전율이 높아요. 징역 1000년을 받아도 200년, 300년을 받아도 10년 살고 나올 수 있어요. 30년 이상의 형에 대해서는 미국은 10년째부터 가석방 자격이 주어집니다. 우리나라는요, 선고받은 형의 3분의 1을 살면 가석방 자격이 법적으로는 주어지지만 실제로 우리나라는 선고받은 형의 80% 이상을 살아야지 그때부터 이제 가석방을 나올 수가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실무상. 그러면 징역 50년 받으면 40년은 살아야 나오는 거예요. 무기징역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상 40년 가까이 살아야지 가석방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떤 거냐면요, 실질적으로 감옥에 들어가 있는 형이 제일 센 거예요. 감도 안 잡히죠? 40년. 와, 40년 어마어마하죠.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보통 3년 이상의 형을 살고 바깥에 나오면 사회 적응하기가 너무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세상이 바뀌어 있기 때문에 자기가 그 전에 쌓아왔던 게 다 의미가 없어지는 기간이 3년이에요. 그래서 3년을 기준으로 수감자들이 사회에 적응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지는데 40년이면 뭐 얼마나 많은 것들이 바뀌어 있을까요? 이런 현실을 경험하지 않기를 저는 바랍니다.